형 오오공은 어때? 이 새끼들 또 시작됐다. 뭐 어때 뭐 어때 이거 또 시작됐다 이 새끼들. 아, 학교에서 질문을 그렇게 해 새끼야!
Fit the size.
안녕하십니까? 목소리 잘 들려요? 아, 피부과 갔다 와가지고 이거 붙여놨는데 뗄까 이거? 아, 이거 내가 옛날에 옷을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했을 때 메모장에다가 뭘 살지 막 리스트를 막 으떼게 짜놓고 그랬었거든? 그 생각이 좀 나더라고. 저번에 피터팬 중에 한 명이 카페에다가 자기 구매 목록 리스트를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딱 이제 내 옛날 생각이 나면서 아, 이거를 컨텐츠로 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군대에서 그래. 맞아. 그리고 군대에서 막 상의는 뭐 요거 사고 어, 벨트는 뭐 요거 사고 신발 뭐 사고 막 이런 거 적어가지고 행복해. 하나하나 살 때마다. 어? 그치? 나의 쇼핑 리스트, 메모장, 상의, 하의, 액세서리, 신발. 일단 요렇게 나눠서 한번 볼게요. 예. 내가 지금 이십 대 초반이라고 초중반이라고 생각하고 구매 리스트를 한번 짜볼게. 일단 액세서리부터 가겠습니다. 어, 웬만치 이제 입고 나갈 옷은 입는 거잖아. 그래서 액세서리부터 하나 둘 개씩 끼워 넣는 거거든. 벨트부터 갈게. 내가 이거 직원한테 추천받은 건데 뽀빠이. 여기 엄청 잘 쓴다고 하거든? 이게 광고 아니다? 벨트를 지금 삼 년 동안 차고 있대. 그래서 내가 보니까 어, 가성비로 괜찮을 것 같더라고? 삼만 원대면은 거의 에스피에이 브랜드 가격대거든? 어, 뽀빠이 벨트? 아니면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이제 구매를 하는 게 좋은데 에잇세컨즈 벨트. 여기도 이제 가격대가 저렴하지. 이만 원, 삼만 원대, 만 원대도 있어. 이런 거 구매해가지고 이제 쓰면 되는데 너무 얇은 벨트라든지 이런 거 좀 얇잖아 지금. 음, 너무 얇은 벨트는 별로예요. 이거 여성 벨트인가? 왜 이렇게 얇냐? 미니멀 좋아하는 사람은 저런 것도 괜찮은데 난 좀 굵직굵직한 게 좋더라고. 이런 것들 차라리 이런 게 차라리 괜찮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이제 삼만 원 정도 구매를 해주는 거야. 어. 뽀빠이 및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삼만 원 정도 쓰면 괜찮지 않냐? 요거? 어? 총 가격까지 다 이제 해볼 거니까 디테일하게 형이랑 얘기를 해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십 대 초중반에 포커스를 맞췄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갑자기 뭐 말도 안 되는 브랜드 얘기하고 이러지 마! 지오다노? 지오다노 벨트를 안 봤거든? 저 새끼 지오다노 벨트 가지고 있네. <laughs> 지오다노 벨트는 짜체 이렇게 물어보니까 <laughs> 지오다노 벨트 가지고 있어. 너가 가지고 있는 게 이 옆에 reversible leather 벨트다? 형은 너의 주통을 돌리고 싶은데? <laughs> 야, 이건 좀 그래. 이거는 좀 그렇고, 아, 이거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지? 야, 좀 이게 두께를 알 수 있을 만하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이것보다 에잇세컨즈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이게 약간 유려한 이 곡선이 매력적이다. 이게 그 아오레가시 벨트랑 많이 닮았네. 어, 이거 봐봐. 이게 아오레가시 벨트야. 이삼십만 원 정도 하고 이게 에잇세컨즈 벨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계속 재입고되고 판매가 되고 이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는 거야 애들도. 예뻐. 근데 이게 왜 예쁘냐? 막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쓰니까 가격 저렴한 거에서 뭐 없을까 하면서 이런 것들 이제 구매를 해주는 거지. 음. 벨트는 요 정도 해주고 가방으로 넘어갈게요. 액세서리 먼저 나는 채우는 게 맞다고 봐. 당장 입고 나갈 옷 없는 거 아니잖아? 액세서리부터 채워야지 새끼야. 무슨 말인지 알지 정말?
응? 그러면은 가방은 잔스포츠 빠질 수 있어? 이거 빠질 수 없지. 어, 우리나라 패션에서 이거 잔스포츠 빠질 수 없습니다. 예? 근데 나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잔스포츠는 지금 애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너무 영해. 어, 그러니까 잔스포츠보다는 이스트팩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어, 이스트팩 가방들이 생각보다 꽤 저렴하거든? 이런 콜라보들은 당연히 비싸. 어, 근데 이제 백팩들 보면은 이런 거, 이거 학교 다닐 때 굉장히 많이 들지 않냐? 심플한 걸로? 이렇게 디자인 너무 빡세게 들어간 건 하지 말고, 학생은 막 간지를 으뜨게 부린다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갖출 것만 갖춘 느낌으로 가져도 좋단 말이야. 형은 고등학교 때 핸드폰도 없앴었어. 공부하려고 새끼야! 그런 것들 어 아무리 빨고 막 그냥 어디 치고 해도 걱정이 없는 빈티지 워싱 들어간 요런 것도 좋잖아. 음. 깔끔하게 십만 원대 안쪽에서 이제 구매를 하는 거야. 무신사 들어가서 가방을 쳐볼까? 어떤 것들을 애들이 많이 사나? 이십오 세 전까지는 무신사를 정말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아, 노스페이스 빅샷! 십이만 원에 가격도 사실 저렴해가지고 이거를 들고 싶게 만들어 얘네들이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내 경험상 이 빅샷은 아닌 것 같은데 옛날에 이런 비슷한 디자인이 있었어. 이거를 십오만 원? 그때 주고 사가지고 형이 삼 년 들고 내가 삼 년 들고 육 년을 들었었거든. 그러니까 가방은 투자해줘도 좋다고 봐. 나는 가방은 좀 이십만 원대 투자해줘도 괜찮다. 그러면 이십 대 때 어떤 거 들어야 되냐? 이거 너무 빡센가? 에프씨 백팩 이거 괜찮습니다. 나는 가방에 이십만 원 정도 투자해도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서드위브? 이거 내가 종종 추천해줬는데 서드위브 얘네 싸! 요런 디자인이야. 요거 이제 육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잖아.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하면서 이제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칼하트? 내가 만약에 학생이라면 나는 칼하트 살 것 같아. 칼하트 요거 요걸로 가자. 요게 예쁜데? 지나다니다가 많이 볼 일도 없을 것 같고, 옛날에 한때 엄청 유행했었는데 지금 많이 볼까? 내가 봤을 때 노스페이스 빅샷보다는 훨씬 유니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음. 요걸로 가자. 십만 원. 이거 싸게 사면 또 싸게 사. 싸게 사면은 막 이제 구만 원대도 살 수가 있으니까 우리 넉넉 잡아가지고 십만 원으로 얘기 되자고요. 에? 그런 식으로 이제 맞춰주는 거야 형이 너한테. 백팩, 칼하트, 킥플립. 요 정도 괜찮잖아. 지금 너희들도 내 거 보면서 무조건 저 아이템을 구매하겠다가 아니라 가격대를 보면 돼. 가격대. 왜냐면 십만 원대 백팩 하나 있으면은 뭐 노트북도 들고 다니고 성인이 돼서도 종종 들고 다니니까 요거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학창시절 때 이런 가방들 추천해주고 싶은데, 내 친구 중에 학창시절 때 맨날 메신저백 들고 다니는 애들이 있거든. 그때는 막 자전거 픽시 막 이런 거 탈 때여서 메신저백을 많이 맸어. 메신저백이 뭐냐면 애들 다 알 것 같은데 모르는 사람 있으니까 막 T레벨 이런 거 들어봤나 옛날에? 이게 보세에서도 굉장히 많이 났고, 어, 요런 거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프라이탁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colorway네? 이런 거 많이 메고 다녔었는데 이거를 주구장창 삼 년 내내 들고 다녀서 그런 건지 어깨가 이래 이러고 걸어다녀 맨날.
이러고. 어. 메신저백은 학생들한테는 진짜 비추. 왜냐면 가방에 드는 것들이 많잖아. 웬만하면 메신저백을 멋으로라도 하지 마라. 네 체형 다 망가진다 새끼야. 어. 마지막으로는 메종미네드 가방. 어, 요런 것들. 요런 것들도 칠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어. 가격대 괜찮잖아? 그 다음 모자로 넘어가겠습니다. 학생들 머리 맨날 감을 거야? 어, 머리 맨날 감아도 형도 오늘 머리 감고 모자 썼어. 어, 머리 감고 그냥 모자 쓰는 거야. 어, 짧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이게 헤어라인을 자꾸 만지다 보니까 이마가 점점 넓어져. 여기서 이제 스케이트도 될 것 같아. 어, 새끼야. 모자는 삼만 원에서 이제 해결하시길 바랄게요. 뭐 나는 이제 유튜버고 패션으로 이제 일을 하니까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구매를 하는 거고, 학생 때는 부모님 돈으로 어떻게 하는 거잖아. 삼만 원을 해결해. 이거 쿠폰 먹이고 하면 삼만 원 언더로 떨어지거든. 이런 것들 가격 대비 내가 가지고 있는데 퀄리티가 괜찮아서 추천을 해주는 거고, 아웃스탠딩 모자 요거 요거 이제 클래식한 옛날 거 이제 가져와서 만드는 복각 브랜드에서 많이 하는 로고 플레이거든. 이게 뭐 어디에 로고가 아니라 preppy스러운 그런 심볼이야. 어, 요거 이제 모자에 활용한 거 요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사실 헤리티지 플러스가 이런 모자 예쁜 거 있는데 가격도 비싸. 가격 비싼 거 알겠어. 근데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이즈도 사실 안 맞을 것 같고, 그래서 나는 선택한 게 내 대두 사이즈에도 잘 맞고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요 제품을 이십오 세 미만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주는 거지. 근데 취향이 생긴 삼십 대들한테는 헤리티지 플러스를 추천해주고 싶어. 어. 그 다음에 이거 유씨 버클리. 이것도 원래 내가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콜리어 볼 캡, 이거를 추천해주고 싶은데 이게 가격이 오만 원, 팔만 원 정도 되거든. 모자에 그 정도 투자할 친구들은 이거를 구매하는 거 추천해주고, 그게 아니라 이런 맛을 내고 싶다, 저렴한 느낌으로, 음, 그러면은 이걸로 가면 돼. 이만 원 정도. 요거 괜찮아. 요거 내가 실제로 써봤는데 실루엣은 요게 더 예뻐. 콜리어는 그냥 감성으로 쓰는 거야. 좀 대두는 못 써요. 어, 근데 요거는 살짝 대두, 살짝 대두도 가능하다. 음, 너무 대두는 안 돼. 새끼야. 모자 포기해야지 그거는. 신발, 어, 이제 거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로 갈게요 선생님이. 첫 번째 추천하는 신발, 어, 캐치볼. 반스 컨버스는 당연히 추천해주는 거야. 어, 그럼 너 컨버스 반스 안 신고 그냥 캐치볼만 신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형한테 적대적으로 나오지 마. 그때는 형 이제 열받으니까. 어? 착용감이 더 좋다. 어, 가격도 쿠폰 적용하고 뭐하고 하면 오만 원대로 떨어지니까 이 정도 기본 신발 갖춰주는 거 나쁘지 않다. 오솔라이트 들어가가지고 착용감은 확실히 푹신푹신하고 좋거든. 음, 이 정도 신발 어, 오만 원대, 십만 원 미만으로 구매하는 걸 난 좀 추천을 해주는 거야, 신발을. 음. 그 다음에 레이싱원 아디다스, 이런 것도 교복에 신으면은 나쁘지는 않아. 어, 그리고 가격이 괜찮아. 스탠 스미스 물론 좋아. 그거 무조건 추천하지. 스탠 스미스 추천합니다. 예, 슈퍼스타 추천해요. 근데 이제 좀 다른 거, 어, 다른 걸 좀 보여줘야 될 거냐. 다 똑같은 교복 입잖아 니네. 또 자신만의 깐지를 만들어라. 누구를 막 너무 따라가려고만 하지 말아라. 어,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신발들을 추천을 해주는 거야 지금. 근데 이런 거 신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라 그랬어? 너무 평범하게 입으면 안 돼. 룩을 딱 보면서 아, 이 새끼 구리네 어, 하고 신발 보고 어? 이게 아니라 딱 룩을 보면서 어, 이 새끼 깐지가 나오는데 뭐야 신발, 어? 아디다스 저건 뭔 모델이지? 왜 이렇게 간지나지? 요거를 우리는 노리는 거야. 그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 심리 이용합시다. 음.
어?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 요런 거에 이제 빠져있는 친구들이 어, 난 그거 안 신을래 하고 이제 가는 신발들 깔끔하게. 형 오오공은 어때? 이 새끼들 또 시작됐다. 너 거 한번 봐주잖아? 그러면 이제 뭐 어때 뭐 어때 이러면서 계속 올라오니까 형이 여기서 이제 자제를 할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이 새끼 또 시작했다. 뭐 어때 뭐 어때 이거 또 시작됐다 이 새끼들. 아, 학교에서 질문을 그렇게 해 새끼야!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야, 상의를 좀 볼게요. 토마스모. 요 정도 브랜드가 가장 비싸게 구매하는 거였으면 좋겠어. 이십오 세 미만에 막 수입이 많지 않은 친구들은 딱 요 정도? 요것도 이제 난 괜찮은 것 같아. 곤디치아 봉주르 잘 만들어. 잘 만드는데 사만 원대 판매한다? 진짜 괜찮은 브랜드야 요거. 토마스모, 곤디치아 봉주르, 스테디 에브리웨어. 여기는 셔츠가 괜찮은데 이 니트 같은 것도 기대해 볼만하지. 어, 어. 야, 그래, 내가 쭉 보니까 오만 원대에 충분히 구매 가능하네. 오만 원대. 어, 이런 거 막 세인트 제임스 이런 거 보지 말고. 이런 거 보면 안 되지, 새끼야. 어. 오만 원대에 맨투맨 충분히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맨투맨도 살 돈이 없다? 그럼 롱 슬리브 하나로 끝내. 롱 슬리브는 삼만 원대까지 잡아도 괜찮으니까. 그러면은 맨투맨. 맨투맨은 캐릭터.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캐릭터 들어가 있는 거. 넙. 그리고 이건 뭐 취향이 좀 다를 수가 있어. 심플한 거. 만듦새 좋은 거. 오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다. 상의 또 한 번 더 볼까? 옥스포드 셔츠 하나 추천해줄게. 가장 무난하게 활용하기 좋은 셔츠야. 아니면 좀 이제 주름진 셔츠. 에스피에이 브랜드 옥스포드 셔츠나 자연스러운 구김이 있는 셔츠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만 원대로 잡아주고 자연스러운 구김이 있는 셔츠는 좀 괜찮은 거 오만 원대까지는 잡아줘야 돼. 어. 한 육만 원대 잡아야겠다 이거는. 어. 싸게 안 나와. 내가 이번에 에스피오나지 광고했잖아. 나 이거 마음에 들더라고. 가격이 칠만 원대 이렇게 하잖아. 이걸 사라는 건 아니야. 내가 최근에 입어보는 셔츠 중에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게 내가 말한 자연스러운 구김. 야, 요 정도 상이면 되지 않았냐? 이제 봄인데 뭐 아우터 이런 거 필요 없잖아. 간절기 아우터? 간절기 아우터? 와, 이거 어떡하지? 야, 젊을 때는 새끼야 그냥 뭐 그냥 참고 사는 거야. 어, 젊을 때는 뭐 간절기 아우터 이런 거 형도 필요 없어. 그냥 맨투맨 하나 입고 다니는 거야. 기온차가 심해? 상관없습니다. 젊음으로 열정으로 돌도 씹어먹고 attitude로 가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새끼야. 어, 간절기 절기 아우터 때려쳐라. 우리는 청춘이다. 어, 청춘이다. 이 고급진 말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렇게. 음. 이제 하의로 넘어가겠습니다. 슬랙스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냥 무신사 스탠다드 슬랙스 가. 가장 가성비 괜찮다고 보거든? 요거? 야, 많이 판매가 되고 있네. 어, 좀 너무 타이트한 것보다는 여유롭게 요걸로 이제 그냥 기본 슬랙스를 맞춰라. 아. 그리고 요거 한 삼 개월 정도 입다 보면, 너무 길게 잡았나? 하여튼 그 정도 입다 보면은 막 바래지고 바짝바짝거리고 그래요. 그럼 그때 이제 다시 버리고 사는 바지야. 어, 삼만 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삼만 원짜리 사가지고 막 이, 삼 년 입을 생각하고 사면은 안 됩니다. 에? 그거는 칼만 안 들었지 강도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에? 퀄리티에 맞는, 가격에 맞는 기간을 착용해야지 과다하게 착용하면 너무 보풀도 많이 일어나고 오히려 없어 보인다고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템 하나하나 살 때 돈을 투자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무텐다드 슬랙스. 요거 아니면 지오다노? 지오다노도 괜찮다고 보거든. 안 입어봤어. 근데 괜찮대. 하의는 요 정도에 삼만 원 정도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데님을 좋아하다 보니까 내가 남친룩 스타일을 좋아해. 깔끔한 거, 뭐 랄프 로렌 셔츠 입고 적당한 청바지 딱 슬림 스트레이트를 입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드나인으로 가시면 돼요. 요거는 엉덩이가 큰 사람들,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들, 아니면 허리가 좀 있는 사람들은 입으면 안 되는 바지고, 체형이 타고나야 입을 수 있는 바지. 그리고 청바지 보면은 오만 원대에 거의 대부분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나는 selvedge를 하나 무조건 갖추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팔만 원 정도 하거든? selvedge가 유니폼 브릿지도 그렇고 비슬로우도 그렇고 아웃스탠딩도 그렇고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selvedge를 내놓고 있는데 거의 팔만 원 정도 합니다. 나는 이 selvedge는 무조건 추천. selvedge는 필수템이다. 그리고 봄이니까 연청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예. 연청 좀 괜찮은 거 없나? 연청? 어, 요런 게 이거를 사라고 하는 건 아니야? 요런 컬러들이 활용도가 좋아. 요런 컬러들이 활용도가 좋고, 근데 개인 취향마다 달라 이게. 그래, 스파오 이런 데서 구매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좀 푸른 색깔 푸르딩딩한 느낌으로. 하여튼 뭐 연청이나 약간 인디고 컬러 요런 것들이 이제 지금 트렌디에도 나쁘지 않게 잘 맞아떨어진다. 어, 연청 오알 인디고 컬러 요것도 이제 한 오만 원 정도 생각합시다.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는 거거든. 요거는 오래 입을 생각하면 싸가지가 없는 거야. 어, 딱 적당하게 입을 수 있는 만큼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 정도. 야, 요 정도면 이제 게임 끝났지. 총 계산해볼까?
오만 원, 구비비는 들어가서 육만 원, 십일만 원, 세비지 킹 육십구만 원, 슬랙스 이십이만 원, 어, 인디고 데님 이십칠만 원, 어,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요.
야, 이거 키워 키워 똑같이 키워. 어, 좋다. 다 까먹었다. 이십칠만 원. 어, 이십칠만 원.
반스 신발 뭐 이런 거 돼가지고 비기라 십만 원짜리 삼십칠만 원, 벨트 삼만 원, 응, 사십만 원, 어, 카트 백팩, 어, 이런 것도 뭐 오십만 원, 어, 그다음 모자, 브랜드를 추천할 수 없는 제품으로 추천해드리고요. 오십삼만 원 되겠습니다.
토탈 가격 나왔습니다, 손님. 예. 요 정도면은 괜찮은 해답이 되지 않았을까? 내가 특정한 브랜드 구매하라는 거 절대 아니다. 광고도 아니고 그냥 이런 무드의 브랜드에서 이렇게 아이템 구성을 가지고 구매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해준 거고, 내가 지금 스물다섯 살이 아니어서 디테일하게 너희들의 니즈를 파악할 수 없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면 좋다라는 거야. 형이 이제 뭐 앉아서 놀고 있을 수 없잖아. 형도 컨텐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이제 빨리 들어가서 이제 너희 가! 이제 알았어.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야, 코로나 조심하고 얘들아 안녕 하고 이제 끌 때까지 이게 굉장히 어색하다? <laughs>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